안녕하세요. 모수수 맥제임스입니다. 자, 이제 챕터 11 정적분의 계산. 자, 여러분 정적분 세상으로 왔는데 이제 대단한 <laughs> 세상이 여러분한테 놓여 있어요. 대단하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정적분 문제는 이렇게 푼다. 어떻게 푸느냐 하면 정적분이니까 정적분은 뭐예요? 얘는 범위가 부정적분에서 범위가 있잖아. 범위가. 그래서 정적분 문제를 보면 일단 범위를 봐야 돼. 범위. 범위를 봐야지 이 문제가 어떻게 풀 것인지 안단 말이에요. 이거를 안 보니까 그런 거야. 우리 integral a에서 b까지 fx의 dx인데 여러분들 이것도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요. 여기 있는 요 ab가 x 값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 예를 들어서 얘가 t의 dt다. 그러면 얘는 t 값이 되고 얘가 f 세타에 얘가 d 세타다. 그러면 얘는 세타 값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무슨 값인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정적분 문제를 만나면 범위부터 봐라. 그러면 뭐 범위를 분리하거나 결합하거나 범위가 두근일 때, 범위가 대칭일 때, 범위가 x식일 때 그때마다 풀이법이 다 정해져 있어. 짜고 치는 고돌이야. 정해져 있어. 범위. 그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정해진 범위의 관계. 이제 범위를 보니까 범위가 그냥 숫자야. 범위가 그냥 숫자일 때는 정해진 패턴 문제예요. 딱 정해져 있어. 패턴이. 어떤 패턴이. 예를 들어서 뭐 구분구적법 문제다. 그 다음에 정적분의 함수를 갖고 있는 함수, 그런 함수, 자신의 정적분을 갖고 있는 함수 문제다. 극한과 정적분 문제다. 무한급수와 정적분 문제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정해져 있어. 걱정할 필요 없어. 단 중요한 것은 바로 이렇게 정적분은 딱딱 정해져 있는데 그 정해져 있는 풀이법이 무려 7가지나 있는데 그걸 모르면 못 푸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쉽게 쉽게 갑시다. 정적분 쉽게 쉽게 갑니다. Alright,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적분의 정의. 정적분을 우리는 솔직히 고마워해야 돼. 자, 정적분의 정의를 구분구적법으로 설명을 할게요. 구분구적법 세 가지, 지금 배우는 세 가지는 반드시 여러분이 해내야 돼. 알겠습니까? 그래서 구분구적법 세 가지라고 했는데 첫 번째, y equal x 제곱에 y equal x 제곱의 넓이 구하는 거. 두 번째는 원의 넓이 구하는, 원의 넓이 공식 유도하는 방법. 세 번째는 원뿔의 부피를 부피 공식 구하는 방법. 이 세 가지는 구분구적법으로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정적분의 정의를 구분구적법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원래는 구분구적법으로 구했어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 수학자들이 너무나 고맙게 정적분이라는 걸 만들어줬어. 그래서 우리는 너무 쉽게 구해. 자, 그게 어떻게 이렇게 쉽게, 수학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구하게 됐는지, 수학자들이 얼마나 고마운지 지금부터 하나씩 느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y equal x제곱의 넓이인데, 자, y equal x제곱 0에서 1까지의 y equal x제곱 밑에 있는 이 곡선의 넓이를 구하라. 이게 이 곡선 밑에 있는 이 넓이. 그러면 곡선의 넓이를 우리는 원래 구할 수가 없어요. 곡선의 넓이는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걔네들을 이렇게 잘라. 그게 구분구적법이야. 구분. 구분이라는 게 n등분한다. 이래. 등분한다 이런 말이야. 등분. 등분한다. 그래서 구한다. 뭐를? 적. 적이라는 것은 면적도 적이고 체적하면 부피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n등분. n등분에서 그걸 무한대로 보내니까 무한등분이지. 결론은 무한등분에서 면적과 체적을 구하는 거예요. 지금 이 곡선의 밑에 면적은 구할 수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쫙 자르는 거야. 연락이 잘라. 그래서 n등분 한다고. n등분. n등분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그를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버리는 거지. 그렇게. 그러면 무한등분 된 거잖아. 알겠어요? 그래서 얘를 n등분하면 이제 보세요. 얘네들 결국은 이 밑에 요거의 넓이는 이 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똑같아요. 그런데 요 밑에 사각형은 봐. 요만큼씩 모질하네. 모질해. 하얀 사각형은 모질하단 말이야. 모질하지만은 얘가 n등분 차 이렇게 촘촘하게 자르면 요 모질한 부분이 거의 없어지지. 그 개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걸 S1이라고 해서 선생님 구해주고, 두 번째는 이 바깥에 빨간 사각형을 봐. 빨간 사각형은 이만큼씩 남아돌아. 이만큼씩 남아돈단 말이야. 남아돌지만은 사실은 얘를 촘촘하게 자르면, 진짜 미세하게 자른다면, 무한등분한다면 요 남는 부분이 없어요. 바로 그거야. 그 개념이야. 그래서 S2, S1, S2를 둘 다 구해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해보자고. 첫 번째 S1 모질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요 사각형이야. 너무 간단합니다. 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네. 가로는 항상 n분의 1이네. 왜 n등분했으니까? 0에서부터 1까지를 n등분하니까 가로는 항상 n분의 1이야. n분의 1, n분의 1 이렇게. 가로 얘가 가로고 너무 간단하다니까. 가로 곱하기 그 다음 세로 n분의 1일 때의 그의 y값. 왜? 이 그래프는 y equal x제곱이거든. x제곱인가 x좌표를 넣어서 제곱해줘야지. 그러니까 n분의 1을 제곱한 게 세로지. 요 n분의 1의 제곱 여기 세로네. 세로. 여기 또 가로 두 번째 사각형이네요. 요 두 번째 사각형. 가로는 n분의 1 항상 n분의 1 고정돼 있죠. 세로는 여기 n분의 2에 대한 y값이네요. 요만큼. n분의 2에 대한 y값. 요거 모르는 사람도 되게 많아. 요 y값. 그러니까 n분의 1의 제곱이지. 이게 세로지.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제일 마지막을 보세요. 마지막 사각형이 누구냐면 요놈이거든. 요놈이니까 높이가 누구냐면 n이 아니라 요거 n의 n-1 요 부분이 맨날 시험에 나와. n-1의 마지막에 가로와 세로를 보세요. 마지막에 세로가 n분의 n이 아니라 n분의 n-1이야. 하나 모자란 거의 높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게 제일 중요해요. 요게. 자, 그렇게 해서 얘네들을 이제 계산을 하겠습니다. 계산을 해주면 전부 보니까 분모는 전부 n의 3승이네. n의 3승. 이렇게. 자, 그 다음 분자를 보니까 처음에 얘는 1의 제곱, 두 번째 얘는 2의 제곱, 세 번째는 3의 제곱 이런 식으로 뚜두두두두 해서 마지막에는 보니까 n-1의 제곱이네. 오, 그럼 공식, 수열의 공식이네요. 뭐? 공식 얘는 그러면 n분의 3승에 6분의 1에 n-1로 끝났으니까 n-1에 곱하기 n에 2n-1 요렇게 된 거야. 요거를 갖고 이제 요거는 n등분인 거잖아. n등분. 이 n등분해 준 사각형을 뭐 limit를 무한대로 보내버린 거야. 아, s는 넓이 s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s1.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네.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분모는 1이고 분자는 n3승이 여기 n, n, 2n 하니까 6분의 2가 되네요. 그래서 값은 3분의 1. 자, 넓이 3분의 1. 끝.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밑에 거. 그럼 밑에 빨간 사각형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겠지. 한번 해볼게요. 빨간 사각형은 다시 위에 그림으로 가세요. 자, 빨간 사각형은 딴 게 아니야. 처음에는 가로 길이 n분의 1이지. 세로 길이는 n분의 1의 제곱. 맞아. 세로 길이 n분의 1의 제곱. 됐어. 마지막이 중요해. 마지막. 마지막 사각형이 밖으로 튀어나간 거야. 그러니까 가로 길이는 마지막 사각형이 가로 길이 n분의 1이고 세로 길이는 바로 n분의 n이잖아. N분의 n의 요 높이 요거네. y값. 아, n분의 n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 마지막만 다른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처음 사각형 n분의 1에 n분의 1의 제곱 뚜두두두 해서 마지막에 가로가 n분의 1이고 세로가 n분의 n의 제곱이 되지. 그게 차이점이죠. 그러면 얘도 통분을 해주세요. 그러면 전부 분모는 n의 3승이네. 분자는 1의 제곱, 2의 제곱, 그 다음에 3의 제곱, 뚜두두두두두 마지막은 n의 제곱. 얘는 수열의 제곱 공식. 그래서 n 3승에 6분의 1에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요렇게 6.
그러면 얘를 우리 얘도 뭐 넓이 S는 얘를 무한등분해야 되니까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S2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 1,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6분의 2가 되네요. 그래서 값은 3분의 1 똑같다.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자, 이렇게 된 것을 이제 어떻게 했냐면, 자, 여기서 보세요. 요거를 우리 수학자들이 어떻게 바꿔줬냐면 이렇게 바꾼 거예요. 얘를 자, 정적분을 정의해 준 거예요. integral 0에서 1까지구나. 그래서 이 integral이라는 이 말은 원래 integral이라는 말이 합이라는 소리잖아. 합. 그러니까 sum과 같이 S자 sum 0에서 1까지 합해라. 뭐를 합하느냐면 fx의 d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dx라는 게 x를 촘촘하게 자른 거야. x를 미분해 준 거지. 그러니까 얘가 가로 길이가 되는 거고, 이 fx라는 것이 그래프의 높이, 그래프 값이잖아. 함수 값이니까 얘가 세로가 되지. 이런 개념이야. 너무나 고맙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fx가 뭐가 되느냐면 바로 fx가 x의 제곱이 되는 거지. 알겠어? 대단하지? 대단하지? 그래서 얘를 결국은 뭐 얘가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아주 대단하죠? 그렇게 해서 빨리 구하게 만든 거예요. 그럼 얘는 적분해주면요, 얘는 3분의 1의 x의 세제곱 하고 0, 1 해서 정적분을 한 번은 1을 대입해 주세요. 그래서 3분의 1에 1의 3승 빼기 그 다음 0을 대입해 주세요. 3분의 1에 0의 3승. 그래서 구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3분의 1. 자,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되게 복잡하게 구해야 되는 것을 이렇게 아주 너무나 간단하게 구하게 바로 수학자들이 만들어준 겁니다. 이게 바로 정적분의 정의야. 알겠어요? 정적분. 너무나 간단하게 풀리게. 너무 고맙지. 구분구적법이 바로 정적분을 만들어주게 해준 개념입니다. 잊지 마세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원의 넓이를 구분구적법으로 구하겠습니다. 원의 넓이 공식은 파이 r의 제곱이잖아. 얘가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이제 구분구적법으로 볼게요. 일단 이 원을 n등분해. n등분했죠. 그러면 얘의 넓이는, 원의 넓이는 바로 얘 n등분해 주니까 요 삼각형 OAB가 나오네. 이 삼각형 OAB가 몇 개? n개잖아. n등분 했으니까 n개지. n등분 했으니까. 그런데 그 n등분을 뭘 해주면 된다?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바로 요만큼 남는 거, 여기 요만큼씩 모자란 부분이 없어진다라는 소리죠. 그러면 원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요 부분, 요 조금 남은 거, 요 부분, 요 부분들이 다 없어지는 거지. 요거를 요렇게 미세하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자르면, 바로 요렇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자르면 여기 생길다? 안 생기지?
바로 그거야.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 요 삼각형을 먼저 구하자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삼각형은 밑변 AB네. 그래서 2분의 1에 밑변 AB 곱하기 높이 H에다가 그것이 몇 개? N개, N개 이렇게 된 거지. 삼각형을 N개. 자, 그럼 여기서 그 다음 넘어가는 게 맨날 시험에 나와. 그 다음. 그럼 얘를 무한대로 보냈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보세요. 바로 자, 여기 있는 요 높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높이 h는 그러면 얘를 무한대로 요리 조그만하게 자른다고 하면 요 높이가 바로 뭐가 돼버린 거야? 요 높이가 반지름이 되지. 요 공간이 안 비니까. 아, 그래서 높이는 반지름이 된다. 이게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네모나서. 알겠습니까? 두 번째는 다시 또 여기. 자, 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에 AB 곱하기 n. 여기 또 시험에 나오지. 자, 이 AB 요 현의 길이, 현들이 n개잖아. n개인데 얘게 무한등분하면 무한이 되겠지. 그러니까 무한등분하면 이렇게 조그만하게 될 거 아니야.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되면 얘 다 연결하면 이게 바로 원주가 되는 거예요. 요 놈이 원주가 되는 거예요. 원주. 바로 2파이 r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네모나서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요 부분. 요 두 개가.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네요. 그러면 2분의 1에 자, limit AB하고 N은 뭐가 된다? 2파이 R 원주가 되고, 그 다음에 요 H는 뭐로 바뀐다? 반지름 R로 바뀌네. 없어지네. 고로 파이 R의 제곱. 자, 그래서 구했다. 이것도 여러분이 직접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습니까? 못하면 큰일 납니다. 잊지 마세요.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건 간단해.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인데 얘는 기본 문제 11의 2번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되게 내용이 많아. 자, 그래서 요건 그때 가서 설명하기로 하고, 구분구적법 3개 꼭 외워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구분구적법 3개. 첫 번째 뭐 y equal x제곱의 넓이, 그 다음 원뿔의 넓이, 그 다음 no, 원의 넓이, 그 다음 원뿔의 부피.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이 직접 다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습니까? 넘어가겠습니다.